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 유튜브계의 아이돌. 저는 이걸로 밉니다. <laughs> 뭐 시비 거는 사람 있으면 나와주세요. <laughs> 김영윤 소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한덕수 총리가 그 의미 있는 또 저걸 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뭐, 예, 뭐, 26일 날 아침에는 뭐, 우유 배달하면서 또 민생을 직접 돌본다는 메시지를 던지셨는데 참 훈훈하신 분인데, 저 국회에서 그 정부 질문 받을 때, 민주당의 가짜뉴스 이런 것도 흔들어 가면서 가짜뉴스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서 메시지 정확하게 전달하고, 되게 유하게 보이시는데,
그러게. 점잖은 분이에요, 원래는. 근데 민주당이 너무 악다구니를 쓰고 너무 말 같지도 않은 행동하니까 이분이 이제 그 점잖은 체면에 화가 많이 나셔서 그 캐릭터하고 안 맞는 행동을 하시더라고요.
흥분.
오죽하면 그러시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도 목소리도 그 톤을 높이신 거 보면 진짜 화가 나서 이게 가짜 뉴스입니다.
오죽하면. 아, 그럼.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하니까 국민들이 봤을 때는 판단이 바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런 메시지를 참 잘 던지셨다. 짤들이 막 돌고 있거든요, 쇼츠로. 근데 26일 이재명의 체포동의안 <laughs> 영장 심사 받으러 가는 날 아침에 또 민생을 돌본다는 메시지를 던진 건지 이게 좀 저는 이런 행보들이 다 깊이 있다고 봐요.
예. 그럼요.
이제 우유 배달을 금호동으로 우유 배달을 직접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재명은 우유 색깔의 닌게로를 맞았는데 한덕수 총리는 우유 배달을 가셨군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 사진은 정말 국격이 문재인 정부 때 처참했던 국격을 정말 이거는 수직 상승으로 올렸다.
하나씩 소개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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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랫부분이 이해찬 이 특사로 간.
예, 요거 이제 특사로 가서, 특사라는 거는 대통령의 특사예요.
그렇죠.
대통령 자격으로 대신 가는 거거든요.
이봐요.
요거 시진핑이 센터에 앉고 요거는 무슨 저 부하들 앉듯이 여기 이렇게 앉았는데, 예, 이렇게 앉았는데,
그렇죠. 사장 자리에 앉고 이제 보고서 받듯이 그 한 나라의 특사를.
예.
근데 이번에 9월 23일 날,
한덕수 총리는 예, 센터에 딱 앉고 이쪽에 시진핑이가 센터에 앉아서 마주보고 딱 이게 맞는 거지 이게.
예, 예. 그렇죠. 마주보고 딱. 그렇죠. 이게 진짜 윤석열 대통령의 정말 천재적인 외교력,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한미동맹 강화로 인해서 중국이 움짤 못 보죠.
우습게 못 보는 거예요. 이때는 아주 부하로 본 거예요. 우습게 본 거고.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핫발로 본 거고, 이제
핫빨리 본 거예요. 니들 내 말만 듣는 놈들이니까, 예, 문재인도 그렇고.
맞아요. 그렇죠. 이제 이 다음 페이지가 이 역의 총정리. 문재인 때보다 높아진 의전이다. 이것만으로 이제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림으로도 알 수 있는 거고, 사실상 그 시진핑을 좌우로, 시진핑을 센터로 좌우에 앉은 사람들이 다 등수가 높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 쉽게 못 본다.
그러네요. 예. 그렇죠. 예. 음.
대한민국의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약간 눈치 본다.
그렇죠.
이런 메시지가 실제적으로 이 앉은 사람들한테 나온다.
그러니까 비굴하게 하면은 이게 얕잡아 봐요. 그래서 김정은이한테도 문재인이 삶은 소대가리 욕을 먹은 게 비굴하게 평화를 구걸하니까. 근데 윤석열 대통령 세게 하고 박근혜 대통령 세게 하니까 거기서도 꼼짝 못 하잖아요. 이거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거 다 총리인데도 다 시진핑하고 딱 동등하게 이렇게.
그러니. 이게 국력을 강화시킨다는 게 어떤 식으로 외교의 변화를 보이는지, 그다음에 스스로 자국의 힘을 강화시켜야지 전쟁으로서 우리가 우리 힘으로 막겠다. 종이 쪼가리 아무 소용 없거든요.
그럼요.
근데 문재인은 뭐 임기 동안 내내 평화쇼하고 어디 갈 때마다 종전선언, 종전선언 입에 달고 살았잖아요.
예.
그 진짜 온 세계가 조롱했는데도 대한민국만 뉴스가 안 풀렸지 외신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조롱했거든요.
그러게요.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 1년차 이렇게 국격이 화려하게 올랐다. 수직 상승했다.
예.
보시면 되고 요 다음 편 제가 한번 정리를 했는데 중국 측의 배석자의 격도 전례 없이 높았다.
네.
그러니까 시진핑 양쪽에 앉은 사람들의 서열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다.
네. 여기 나오네요.
네.
권력서열 5위, 6위가 옆에 정치국 상무위원들이 배석했습니다.
6위. 예전에는 뭐 24위 왕이 뭐 이런, 그다음에 이재명 같은 경우는 <laughs> 리제 리 그 가서 뭐 이렇게 막 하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서열이 10위권 안으로 함께 배석해서 마주봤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다.
예. 그렇죠.
이 2017년 12월 문재인 국빈 방중 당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문재인.
혼밥.
상무위원 없이 정치국원 2명이 배석한 건 상무위원이 하나도 없었는데 여긴 상무위원이 2명씩이나 배석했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laughs> 윤석열 대통령도 아니고 한덕수 총리고 여긴 문재인인데도 상무위원이 없었다는 거.
한덕수 네 총리.
아유, 쪽팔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 중국에서 이제 그냥 풀이로 얘기하면 이 문재인 정권에서 문재인을 훈련시켰다. 그러니까 더 깨갱시키고 그래서 되게 사실 외교 참사였거든요.
그렇죠.
그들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 문재인 때에 그 중국에서 어떤 식으로 대접을 받았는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네.
이제 혼밥으로 우리가 아는 그 다섯, 여섯 끼 그냥 쉽게 얘기하면 8끼.
예. 8끼 혼밥이야. 9끼 중에 8끼 혼밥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시진핑 문재인 도착했을 때 다른 데 또 가버렸고, 이게 쉽게 얘기하면 기사식당 같은 데 가서 밥 먹은 거예요.
예. 예.
꽈배기 먹는 거 기다리다 기다리다 배고파서 나왔던 거 아시죠?
아, 쪽팔려, 진짜.
<laughs> 그러니까 문재인이 방문 일정을 다 마치기 전에 굴욕 외교다, 빈손 외교라는 비판이 국내에서 터져 나왔었죠.
예.
그다음에 확실히 그 격 떨어지는 의전이었다.
예. 아, 경호원도 그다음 기자가 얻어 맞았잖아요.
왜 두드려 맞았어요.
그때 아유, 쪽팔려, 그냥.
그리고 식사 일정도 안 잡아줬어요. 10끼 중에 8끼 혼밥 먹고, 쉽게 얘기하면 한국의 기사식당 같은 시장에 국수 파는 요런 데 가가지고 꽈배기 먹고, 그때 김정숙이 입었던 코트 이런 게 8, 900만 원짜리거든.
8끼 혼밥. 예. 아,
8, 900만 원짜리. 그거 입고 꽈배기 먹고.
꽈배기 먹고, 아,
그거를 중국인들과 함께하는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서 연출했다라는 말을 했지만 국민이
골값을 달고 앉았네.
그 이재명의 단식만큼 그 가짠게 가라로 <laughs> 그 했던 거짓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예.
요 다음 페이지만 봐도 두드려 맞았던 게 나와요.
예. 예. 국제호구 전락했습니다.
네, 국제호구. 사실 외교는 의전에서 의전으로 끝난다는 말이 있고 국격을 그만큼 대우받는다는 말이 있는데 사실 거기서 두드려 맞고까지 오고 이제 국제호구다.
예.
문재인은 국제호구다. 문재인은 국제호구로 끝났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때가 나와요.
예. 예.
우리 측 기자가 2명이
경호원들에게 문매질 당했습니다. 아, 진짜 창피해서 진짜.
기절했다더라고요. 정말. 그런데 이거를 뉴스를 외부로 나갈까봐 막 숨기기가 바빴거든요.
막았었죠. 예.
막기가 바빴어요. 정말. 그래서 문재인의 첫 중국 방문은 형식은 국빈이었으나 의전은 하인이었고 결과는 허사였다.
하인이요. 허사였다. 이게 외교 참사다.
이게 한 번에 정리되는 거.
예. 그렇죠.
네.
한 방에 정리됐네요. 예.
그래서 요 다음 페이지 보면 얼마 전에 9.19 그 평양 공동선언에 대해서 이제 5주년 기념식 참석했다. 사실 이거 9.19 평양 공동선언도 문재인 혼자 5주년 기념하고 있지만 사실상 이거는 대한민국 상공을 열어주는 내용들이었고 북한에서 이래라 하고 던졌던 거를 예 고맙습니다 받아가지고 이거 한번 검토해봐 이래서 선언문이 발표된 거고, 이거는 사실 폐지시켜야 되는 건데 본인만 5주년 기념행사 <laughs> 가서 얘기하고 있고, 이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들이 보수 정권에서 안보를 잘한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조작된 신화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네.
그러니까 본인이 통계 조작 잘하니까 생각하고 싶은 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통령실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염된 정보를 기반으로 주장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사실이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 풀어본다면 미친놈 혼자 떠들고 있네 라고 해석하는 게 맞죠, 사실.
아, 아, 그렇지. 예.
오염된 정보는 본인 임기 동안 내내 통계 조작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답이 나올 때까지 조작을 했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오염된 정보를 갖고 이제 국가를 운영하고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다.
네.
그 다음 페이지 보면 대한민국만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일본에서는요, 북한을, 아니, 그러니까 문재인을 쉽게 얘기하면 간첩이라고 보는 거죠.
그렇네. 여기 보니까 1953년에 북한에서 태어났다고, 우마레 태어났다고 이렇게 딱 이 포인트를 잡았네요.
북한에서. 네. 네.
그리고 가족하고 함께 한국전쟁 당시 한국으로 왔다.
넘어왔다.
이렇게 포인트 두 개를 딱 달았네요.
그러니까 이제 간첩이다라고는 직접적인 워딩은 쓰지는 않지만 뭐라고 얘기하냐면 적국을 이롭게 했기 때문에 이것은 간첩 행위를 한 것이다.
간첩이란 소리예요, 저게.
그러면서 이제 53년 북한 출생이기 때문에 라면서 일본에서는 방영을 했습니다.
아, 다큐로요.
그러니까 다큐로.
여기 다큐로 일본에서 방영했군요.
예.
예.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일본에서 문재인을 바라보는 시각은요. 나라 운영을 잘못했다라는 시각보다는 적국, 쉽게 얘기하면 중국, 북한, 러시아를 이롭게 한 제목이 더 많아서 구속될 것이다 예상하면서 이제 다큐를 방송을 했다.
네. 네.
요거는 대한민국의 시각이 아니라 세계인의 시각이라고 바라보면 맞다.
그러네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적국에 이롭게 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일본 방송에서 다큐로 다뤘네요. 적국이란 건 북한하고 중국. 야, 이 참 이게 큰일 났네. 야, 다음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네, 요거는 끊어야 되지 않을까?
네. 예. 아, 예.
<laughs>
그래서 문재인이, 아, 저는 이제 그 일본 방송 요즘은 제가 이제 이봉규 TV에서 소개 안 하는데 이봉규 TV에서 뭐 작년까지는 일본 방송 많이 소개했어요.
네.
근데 문재인에 대해서 간첩이란 얘기, 그 방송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오랫동안 했어요.
오랫동안.
네.
그리고 일본은 한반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왜냐하면 중국이 이제 견제 대상인데 한반도가 중국을 통해서 이제 넘어오니까, 그리고 북한이 쏴대면 일본이 사정권이고, 그래서 대한민국이 막아주는 게 굉장히 그 말하면 중요한 나라예요.
맞아.
미국한테만 우리가 중요한 나라가 아니라 일본은 뭐 코앞에 있기 때문에.
맞아요. 네.
그래서 관심사가 한반도에 대한 게 뉴스마다 나옵니다. 북한 뉴스, 그다음 대한민국 뉴스. 근데 요즘에는 제가 일본 방송을 소개 안 하는 게 뭐 참 훈훈한 얘기니까 소개할 필요가 없는데, 문재인 때는 제가 소개 많이 했어요. 간첩으로, 그리고 뭐 이상한 짓들 한 거, 문재인이 하다못해 그 포르노 있잖아요.
맞아요.
아, 또 그런 게 또 일본에서 들통이 났어. 그거.
그러니까
하나 쪽팔려가지고 그거 보고 뭐 팔로우하고 뭐 그런 거 포르노 사이트.
정말 맞아요.
그런 게 대서특필되고 그 이상한 짓거리 한 게 대서특필되고 김정숙의 그 뭐 이멜다하고 막 비교해서 그런 방송 나오고 문재인의 간첩 방송 나오고 해서 많이 소개했는데 하여튼 나라 망신 다 시켰습니다, 문재인이요.
음.
아.
근데 일본이라는 나라가 여러분들이 뭐 반일 감정도 있고 하지만 사실상 일본이라는 나라가 그 그러니까 음식, 그다음에 어린이 제품을 가지고 장난 안 치는 전 세계 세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영국, 미국, 일본. 음식 가지고 왜냐하면 미국도 만일에 음식을 가지고 먹는 거 생명에 연결되는 부분에 갖고 100년, 500년 때리거든요.
쳤다면 큰일 나요. 큰일 납니다. 그럼요.
근데 일본이 그런 국가 그 생각, 그러니까 생각 쉽게 생각하면 아, 민족성이 굉장히 선진적이란 말이죠.
아, 그렇죠.
그래서 가짜 뉴스에 대해서도 스스로도 굉장히 철저하거든요.
아유, 아유, 엄청나요, 그거는.
음. 그래서 일본에서 방영하는 다큐는 사실 영국의 BBC만큼 공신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뭐 반일 감정을 넣어서 한국을 일본은 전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있고 문재인이 뭐 유엔사를 없앤다든지 이거는 자국을 이롭게 하는 게 아니라 적국을 이롭게 하는 상황에서 동맹, 그다음 뭐 지소미아 이런 부분에 나라를 생각하는 상황에서 문재인은 간첩이다라는 결론을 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에 대한 반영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대로 챙겨봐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에이, 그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정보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문재인 정권을 반역 정권으로 몰고 반체제와의 전쟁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냥 막 어딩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증거들이 다 있어서.
맞습니다.
김영윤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